안녕하십니까, 가고 싶다 티비 사랑하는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강사로 초대를 받아서, 이게 가구 사장인데 카페 사장으로 초대를 받았네요. 컨셉이 있는 나만의 카페, 이렇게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강사로 초빙을 받아서 강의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저희 장과장님과 함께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어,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하죠. 점프 뛰는 거.
가시죠. 이번에는 배우리 점프! 괜찮, 아, 괜찮아요?
아, 너무 너무 급하게 오신 것 같은데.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아, 좀 창피가 조금.
아, 너무 급하게 왔어요.
아. 신사업 창업사관학교의 발표자로, 강의자로, 강사로 초빙돼서 왔습니다.
아, 송사장님 직업이 몇 개인가요? 커피숍 사장님, 가구점 사장님, 예? 그 다음에 사장님, 강사님까지.
제가 이제 강사로 한번 데뷔해보려고 오늘 좀 데뷔하는 날인데 잘 좀 지켜봐 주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계속 저는 쫓아다니면서, 예, 송사장님 뒤를 오늘 찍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오늘 뭐 떨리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떨리는 것보다는 살이 너무 쪄가지고 옷이 안 맞는, 불편해 죽겠네.
아, 어, 많이 불편해요.
아이고.
어휴, 확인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네?
고급진데 분위기.
네, 어. 오늘 그 발표할 내용을 간단히 조금, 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표 내용은 일단 여기서 잡아주신 주제 자체가 컨셉이라는 거에 대한 거라서 특색 있는 카페 이런 부분이랑 컨셉을 잡는 방법, 노하우 이런 거 좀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 이따
이거 이러다 유명 인기 강사 돼가 노량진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뭐 어플 이런 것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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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네.
아우 세상에. 어우,
어,
야, 딱히 이거는 뭐
어, 피구왕 총기 아니에요?
살도 좀 늘 수 있나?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겠습니까?
아, 예.
로봇이 갖다 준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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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빙까지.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저기다.
첫 번째 칸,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세요.
신기하네요.
어떠세요? 이제 저희가 필요 없어졌는데. <laughs>
당황스럽네. 우리 바리스타 다 끝이네. <laughs>
송태양 강사님?
네. <laughs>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가 촬영할 장소.
네, 여기 지금 저희 강의실입니다. 뭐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도 같이 계시면 좋은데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예. 아, 그럼 생방송으로 지금 유튜브에 나오고 있는 건가요?
생방송 유튜브로 나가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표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목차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네, 지금까지 송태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아, 더웠어요.
아, 더웠어요.
더웠어. 말을 너무 말 빨리, 빨리 해서 잘 알아들을 수 있었을까 모르겠네.
네. 그래도 좋은 경험이셨나요, 오늘?
좋은 경험했습니다.
네.
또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앞으로 가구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카페 창업하시는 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아니면 희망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아, 저희는 리얼입니다.
리얼이죠.
예.
<laughs> 카페 너무 힘들어. 너무 신경 쓸 게 많아. 너무 힘들어. 돈 벌려고 그냥 내가 커피 모르는데 차리면 솔직히 좀 어렵고요. 꿈이 있는 분들은 하셔야 돼요.
예.
하셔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인사 한번 하셔야죠. 저희 가구님들.
구독, 좋아요.
<laughs>